제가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 그때 자유당 시절인데 우리 같이 놀다가 훼방 노는 애, 또 여럿이 언제 어디 가자 이렇게 만나자고 약속하고 뭐 하자고 그러다가 다 정말 훼방 놓고 속말로 깽판 놓고 일을 저지르는 애들 보고 우리가 그때 뭐라 하냐면 야, 걘 자유당이야 내비둬 그랬다고요. 그러니까 뭐냐면 선거 날짜도 마음대로 고치고. 4월 19일 날 아침에 사회는 그렇게 아주 부패하고 그랬었습니다. 요새처럼 그 자율학습 그런 시간처럼 8시까지들 나옵니다. 학교에 나오면 9시까지는 자습시간 하고 이제 9시부터 첫 시간인데 첫 시간 들어가자마자 이 혜화동 로타리가 거기서 소요가 시작됐어요. 혜화동에서부터 경무대 앞에까지 가는 그 데모 때 우리 데모 행렬의 코스가 동성고등학교 앞에서 대학로 5가에서 화신 앞에서 좌회전해서 을지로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시청에 왔을 때 앞이 막혀서 못 가는데 질서정연하게 이 대열을 스크럼 짜고 그 당시에 버스가 전차 효자동 종점이 바로 지금 청와대 앞인데 거기까지 가서 사격한다고 지들이 앉아서 엎드렸는데 정말 지들 머리 위로 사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미화원들이 청소하는 아저씨들이 길가에 이렇게 나뭇잎 이런 흙 같은 거 모아서 이렇게 해둔 데가 그냥 팍팍 총 튀고 그러는 걸 보고 전차길에 코를 박고 그냥 안 맞으려고 막 그랬던 생각이 나죠. 저 같은 경우는 그 삐라 이 경찰은 학생에게 폭력을 금하라. 민주주의를 지킬 뿐이다. 무저항주의. 그저 이 경찰이 우리를 탄압, 진압하면서 때리면 우리는 맞기만 하지 저항하지 않는다.
그래서 이 밑에 동성 학생을 즉시 석방하라. 이건 제가 즉석에서 이 동성 이거 놓아야 된다. 왜? 프라카드에 아무것도 안 들었지 않냐. 그래서 이게 지금 동성이 들어간 그날의 그 유일한 그 물건입니다.